여러분, 혹시 맛있는 고기를 실컷 드신 후에 배가 더부룩하거나 몸이 무거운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고기를 먹은 다음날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속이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사실 이런 증상들은 단순히 배가 부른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정말 중요한 건강 정보인데요. 바로 고기를 먹은 후에 반드시 함께 먹어야 할 음식들에 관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기를 좋아하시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삼겹살, 갈비, 스테이크, 생각만 해도 입에 군침이 도는데요. 하지만 육십 세가 넘으면서 우리 몸은 젊었을 때와는 다르게 반응합니다. 특히 혈관 건강에 있어서는 더욱 신경을 써야 하는데 고기를 먹은 후 어떤 음식을 함께 섭취하느냐가 우리 혈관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고기를 먹은 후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막힘을 예방하기 위해 반드시 먹어야 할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정보는 제 어머니께서 실천하신 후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놀라울 정도로 개선되셨던 경험을 바탕으로 준비한 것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선 고기를 먹으면 우리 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기, 특히 붉은 고기는 단백질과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동시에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고 혈관벽에 노폐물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젊을 때는 우리 몸의 대사 능력이 좋아서 이런 것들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능력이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이렇게 쌓인 노폐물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혈관을 좁게 만들고 심하면 완전히 막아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무서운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음식들을 고기와 함께 또는 식사 후에 드신다면 이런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바로 마늘입니다. 여러분, 고기 먹을 때 쌈장에 다진 마늘 넣어 드시죠? 그게 바로 우리 조상들의 지혜였습니다. 마늘은 정말 놀라운 혈관 청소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 친구 김 선생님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칠십 세이신 분인데 평소 고기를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와서 걱정이 많으셨죠. 그래서 제가 마늘을 꾸준히 드시라고 권해드렸는데 매일 생마늘 한두 쪽씩을 고기와 함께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삼 개월 후 다시 검사를 받으셨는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다고 하시더라고요. 마늘을 먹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생마늘이 가장 효과가 좋지만 매운맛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살짝 익혀 드셔도 괜찮습니다. 고기를 구울 때 마늘도 함께 구워서 드시거나 다진 마늘을 쌈장에 섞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에 이 대 삼 쪽 정도면 충분한데 아침 공복에 먹으면 혈액순환 개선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단, 위가 약하신 분들은 식후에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늘과 함께 고기를 먹으면 또 다른 이점이 있습니다. 마늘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고기를 구울 때 생성되는 발암물질을 중화시켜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그러니까 마늘은 혈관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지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되는 거죠. 두 번째로 꼭 드셔야 할 음식은 양파입니다. 양파도 마늘 못지않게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파에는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혈관벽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황화합물 성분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혈전이라는 게 바로 혈관을 막는 주범인데 양파가 이것을 예방해주는 거죠. 제가 아는 한 의학 연구에서는 매일 양파 반 개 정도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 낮았다고 합니다. 양파를 먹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고기와 함께 구워 먹어도 좋고 생으로 먹어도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생양파를 얇게 썰어서 고기와 함께 쌈으로 싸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처음에는 매운맛이 좀 있지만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가두면 매운맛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도 매운맛이 부담스러우시면 양파를 살짝 데쳐서 드시거나 식초에 절여서 피클처럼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양파즙을 만들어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것도 효과적입니다. 단, 양파즙은 공복에 먹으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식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한 컵 정도면 충분하고 고기를 드신 날에는 저녁 식사 후에 마시면 혈액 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음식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정말 마법 같은 과일이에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혈관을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게다가 토마토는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어서 고기를 먹은 후 걸쭉해진 혈액을 다시 맑게 해줍니다. 재미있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서양 사람들이 스테이크를 먹을 때 항상 토마토 소스나 케첩을 곁들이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우연이 아니라 오랜 경험에서 나온 지혜인 거죠. 이탈리아 사람들이 파스타에 토마토 소스를 많이 쓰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토마토는 익혀 먹는 것이 생으로 먹는 것보다 더 좋습니다. 토마토를 가열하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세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끓여서 소스로 만들거나 구워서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고기를 구울 때 토마토도 함께 구워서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고기를 드신 다음날 아침에 항상 토마토 주스를 마시십니다. 토마토 이 대 삼 개를 믹서에 갈아서 마시시는데 거기에 올리브유를 한 스푼 정도 넣으시면 라이코펜의 흡수가 더 잘 된다고 하세요. 실제로 이렇게 하신 후로 혈압도 안정되고 혈관 나이 검사에서도 실제 나이보다 십 년 젊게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토마토를 고를 때는 빨갛게 잘 익은 것을 선택하세요. 토마토가 붉을수록 라이코펜 함량이 높습니다. 그리고 방울토마토보다는 일반 토마토가 라이코펜 함량이 더 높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녹차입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 후에 커피를 드시는데 고기를 드신 후에는 커피보다 녹차가 훨씬 좋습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 성분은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특히 고기의 기름기를 씻어내는데 녹차만 한 것이 없습니다. 고기를 먹으면 입안이 느끼하고 기름진 느낌이 남는데 녹차를 마시면 그런 느낌이 깨끗하게 사라집니다. 이것은 단순히 입안이 개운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소화기관에서도 지방 분해를 돕는다는 의미입니다. 일본 사람들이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 항상 녹차를 곁들이는 것도 이런 이유입니다. 일본에서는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다른 선진국에 비해 낮은데 많은 학자들이 그 이유 중 하나로 녹차를 많이 마시는 문화를 꼽습니다. 녹차를 마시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고기를 먹는 중간중간에 조금씩 마시는 것도 좋지만 식사를 마친 후 삼십 분쯤 지나서 따뜻한 녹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너무 뜨거운 물에 우리면 좋은 성분들이 파괴될 수 있으니 칠십 대 팔십 도 정도의 물에 의해서 삼 분 정도 우려서 드시면 됩니다. 하루에 이 대 삼 잔 정도가 적당한데 너무 많이 마시면 카페인 때문에 잠이 안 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특히 저녁 늦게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들은 디카페인 녹차를 선택하시거나 현미차나 보리차로 대체하셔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음식은 바로 파인애플입니다. 이것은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정보인데요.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린이라는 특별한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효소는 단백질 분해를 도와주는데 고기를 먹었을 때 소화를 훨씬 수월하게 만들어줍니다. 더 놀라운 것은 브로멜린이 혈액을 묽게 만들고 혈전 형성을 막는 효과도 있다는 겁니다. 마치 자연에서 온 혈액 희석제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고기처럼 기름진 음식을 먹은 후에 파인애플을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고급 레스토랑에서 고기 요리 후에 파인애플을 디저트로 내놓는 것도 다 이런 이유가 있어서입니다. 단순히 입가심용이 아니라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조합인 셈이죠. 파인애플을 먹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식사 후 디저트로 생파인애플을 한두 조각 먹으면 됩니다. 통조림 파인애플도 나쁘지 않지만 생파인애플이 효소 함량이 훨씬 높으니 가능하면 신선한 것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파인애플 주스도 좋은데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백 퍼센트 착즙 주스를 선택하세요. 단, 파인애플이 너무 시거나 강한 분들은 처음에는 조금씩 드시는 게 좋습니다. 브로멜린 효소가 강해서 입안이 얼얼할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파인애플을 먹기 전에 미지근한 물에 오 분 정도 담갔다가 먹으면 자극이 줄어듭니다. 자, 여기까지 고기를 먹은 후 반드시 먹어야 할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마늘, 양파, 토마토, 녹차, 그리고 파인애플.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고 실천하셔도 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런 음식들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우선 고기를 먹을 때 과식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함께 먹어도 고기를 너무 많이 먹으면 혈관에 무리가 갑니다. 적당량을 먹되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을 꼭 곁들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고기를 먹는 빈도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고기를 드시는 것보다는 일주일에 이 대 삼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특히 붉은 고기보다는 흰살 생선이나 닭고기를 더 자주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래도 가끔은 맛있는 삼겹살이나 갈비를 드시고 싶으시죠? 그럴 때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음식을 꼭 함께 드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고기를 먹을 때 채소를 많이 함께 드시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상추, 깻잎, 쌈채소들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주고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고기와 채소의 비율을 일 대 이 정도로 유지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고기 한 점 먹을 때 채소쌈을 두 점 정도 함께 드시는 거죠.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고기를 먹은 후에는 물을 평소보다 더 많이 마셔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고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컵으로 여덟 잔 정도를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식후 가벼운 산책도 큰 도움이 됩니다. 고기를 먹은 후 바로 눕거나 앉아있지 마시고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천천히 걸으세요. 이렇게 하면 소화도 잘 되고 혈액순환도 좋아집니다. 제 장인어른께서는 매번 저녁 식사 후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도시는데 덕분에 팔십 세가 넘으셨는데도 혈관 나이가 육십 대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조금 많았나요? 걱정 마세요. 한 번에 다 실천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오늘부터 고기를 드실 때 마늘 한쪽만이라도 함께 드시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다음에는 양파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는 녹차를 마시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신 지 육 개월 만에 혈관 나이가 십오 년 젊어졌다는 검사 결과를 받으셨습니다. 약을 먹지 않고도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요. 이게 바로 음식의 힘입니다. 혈관 건강은 하루아침에 나빠지는 것도 아니지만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한번 실천했다고 해서 혈관이 깨끗해지는 것은 아니지만 매일 조금씩 실천하다 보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잊지 마세요. 일 년에 한 번씩은 혈액검사를 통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압도 주기적으로 재보시고요. 이렇게 자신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계시면 문제가 생겼을 때 빨리 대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식도 중요하지만 마음 건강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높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즐겁게 식사하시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웃으며 시간을 보내세요. 행복한 마음이 곧 건강한 혈관을 만듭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고기를 먹을 때 어떤 음식을 함께 드시는지 또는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해 보신 경험이 있으시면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혈관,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기억하세요. 고기를 드실 때는 마늘, 양파, 토마토, 녹차, 파인애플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혈관은 훨씬 건강해질 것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